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당신은 70억 중에 복음을 위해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70억 중에 복음을 위하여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제1, 2, 3 ROTC 응답이라는 우리 원단 받았고, 우리 교회의 원단은 우리 삼천제자 운동 응답이라는 원단 메시지를 받고 오늘 두 번째 메시지, 그죠? 그 받고 난 이후에는 우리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성경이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노아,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삼천제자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첫 번째 메시지가 뭘까 기대했는데 우리 성경 순서대로 쭉 이제 나가는데요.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노아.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게 삼천제자 운동의 응답에 저는 시작이요, 또 이게 방법이요, 결론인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은혜 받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는 것, 그죠? 이게 우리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받았던 우리 예배의 은혜를 우리 6일 동안의 개인 예배 드릴 때 6일간의 개인 예배가 더 중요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첫 번째 우리 대지가 우리 노아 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가 보니까요. 특별히 창세기 6장 1절에서 2절 언약의 백성들이, 그죠? 언약을 잃어버리는 사건이 먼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홍수 심판, 재앙은 뭐냐면 우리 언약의 백성들이 언약을 잃어버리는 것이 그게 제일 먼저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는 아는데, 그죠? 또 세계복음화가 내 인생의 전부고 또 이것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목표도 우리가 아는데 뭐냐면 그게 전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그게 다다. 예수는 그리스도가 다다. 그죠? 끝났다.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 한 가지로 충분하다. 성삼위 하나님께 주시는 이 은혜, 이거 한 가지만으로도 충분하다. 완전하다. 모든 것이다. 그게 결론이 안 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그죠? 이게 우리 아까 우리 서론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우리 언약의 백성들이, 그죠? 매일 얻어야 될, 매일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아야 될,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다른 것이 안 보여야 되는데, 그죠? 그죠? 정말 우리 언약의 백성들이요, 정말 언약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래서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우리 세상의 그 아름다움을 보고, 세상의 어떤 물질이나 육신 자리, 막 이런 거 육신적인 것을 보고 넘어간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 때문에 언약을 놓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만이라도, 그죠? 정말 언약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언약만이 내 인생의 전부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다다. 그죠? 그래서 세계복음화가 내 인생의 최고의 목표다. 그죠? 그래서 세계복음화가 주업이고, 그죠? 이 세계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 주신 나의 업, 사업은, 생명은, 물질은 부업이다. 그게 언약의 백성들이 회복해야 될 언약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언약을 놓쳐버렸어요. 언약의 백성들이 언약을 놓쳐버렸습니다. 아담의 그 하나님의 자녀들, 그죠? 아담, 우리 쭉 저번 주에 족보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아담, 그죠? 쭉쭉쭉 우리에게 셋, 쭉쭉 왔는데 노아 시대 때는 뭐냐면 이 언약의 백성이 언약을 놓쳐버렸다는 거죠. 언약이 단데, 예수가 그리스도 세계복음화가 단데 요거를 놓쳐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생명 걸고 이거는 누려야 될 부분입니다. 사명입니다. 네피림이냐, 그죠? 아니면 세계복음화냐, 재앙받는 거냐, 홍수 심판이냐, 아니면 이 시대가 사느냐, 그죠? 그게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생명의 복음을 어떻게 누리고 어떻게 회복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이 언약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죠? 이 언약을 놓쳐버리니까 창세기 6장 3절에 보니까요, 영원한 것을 놓쳐버리니까, 그죠? 성부, 성자, 성자 하나님, 영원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니까 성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의 은혜를 주십니다. 예배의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을 주십니다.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그 말씀, 그죠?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렇게 학개에게 임하니라. 누구에게 임하니라. 아나니아야, 부르셨던 빌립아 부르셨던 그 말씀의 은혜를 하나님 주시고요. 그리고 성자 우리 하나님은 삼저주를 꺾으신 삼중직의 은혜 있잖아요. 그죠? 이 은혜가 영원합니다. 그죠? 그리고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그죠? 이 은혜가 영원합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한 것입니다. 그죠? 이것을 놓쳐버리니까 우리 창세기 6장 3절에는 뭐가 됐다고 그랬습니까? 사람이 뭐가 됐다고 그랬습니까? 육신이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 영원한 은혜를 놓쳐버리면 온통 사람들이 어디에 걸려버리냐면 육신에 걸려버립니다. 육신의 삶, 또 육신의 어떤 물질, 뭐 자리, 성공, 막 이런 데에 딱 걸려가지고 6장 4절에 보니까 뭐가 됩니까? 온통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면 육신이 되니까 사단에게 붙잡혀버립니다. 그게 네피림입니다. 사단에게 딱 걸려버리죠. 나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하는 사람들에게 사단에게 붙잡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네피림이 되었고 6장 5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6장 5절 말씀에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니까, 그죠? 6장 5절 말씀에는 여호와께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뭐였다고 그랬습니까? 가득함과, 그죠? 가득함과 모든 계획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죠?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영원한 건 놓쳐버리면, 그죠? 은혜를 받지 못하면 뭐냐면 자꾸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악해지는 거예요. 모든 생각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 결과로 창세기 6장 6절 7절 말씀 보니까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썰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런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언약의 백성들이요, 이 세 가지 문제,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니까 뭐가 된 겁니까? 육신 문제 빠지는 겁니다. 육신에 빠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니까 이 사단에게 붙잡혀버리는 사탄, 네피림 시대, 그리고 죄 가운데 이 세 가지 문제에 걸리는 거예요. 창세기 3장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데 그죠? 이 육신과 이 네피림 사단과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밖에 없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그리스도. 그렇죠? 그리스도만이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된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내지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노아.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육신 이기고 세상 이기고 사탄 이기고 죄 이기는 이 은혜를 우리 노아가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받았던 이 은혜를 여러분들 정말 회복하는 축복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전 세계 다 멸망해도 여러분들이 오늘 한 사람만 진짜 은혜 받아도, 한 사람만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 세계복음 해야 되겠다. 이 세상의 문제가 진짜 이 하나님 떠난 문제, 육신, 세상 문제고 사탄 문제고 제 문제이기 때문에, 그죠? 방주 만들어가지고 살렸다. 그죠? 방주 만들어야 되겠다. 세계복음 해야 되겠다. 언약 잡은 한 사람 노아 때문에 전 세계가 살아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 망해도 언약의 백성들만 언약만 놓치지 않으면, 그죠? 이 지역을 살리고 민족과 전 세계를 살리는 축복을 하나님 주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렘넌트입니다. Remnant. 이 시대 다 죄 가운데 빠져버리고 다 재앙 가운데 빠져버리고 다 네피림 사단에게 붙잡혀버리고 다 육신에 빠져버렸지만 하나님이 복음을 위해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이 시대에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을 전할 렘넌트로, 남은 자로, 남을 자로, 남길 자로 하나님 여러분들을 불러주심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축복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우리 노아가 받았던 축복 알잖아요. 등기도 안 해도 이제 <laughs> 자기 땅이 다 됐습니다. 그 최고의 부자가 아마 노아였습니다. 자기 거 다 죽어버리고, 그죠? 자기가 딱 했으니까. 이런 기념비적인 시대적인 축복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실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호와께 은혜를 받았는데 성경 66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보니까 모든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66권 속에, 그죠? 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그죠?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이 그죠? 우리를 지키고, 그 청년이 무엇으로 그죠? 자기를 깨끗하게 할 것이냐 그렇게 하면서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매일매일 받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성경 이제 처음 시작이니까요. 우리 성경도 그죠? 그때는 우리 참 그렇게 많이 했는 것 같아요. 신약 석장, 우리 구약 석장, 신약 두 장 이렇게 읽으면 5장씩 읽으면 성경 1년에 1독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참 많이 했는데 책받침도 만들어가지고 성경 읽기 표도 만들어 그랬는데요. 그래서 우리 성경 그죠? 5장씩은 못 읽더라도 그죠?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꼭꼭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성경 읽기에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그죠? 그렇지만 성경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 66권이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예요. 진짜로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은혜를 받는데 말씀의 은혜도 받아야 되지만 성경 66권의 성경의 주제에 대한 은혜를 여러분들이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성경 66권이 진짜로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경 66권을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는 거죠. 그때 저 비유 많이 했잖아요. 마이크 비유. 지금도 마이크 뭐 저게 앰프 소리가 좀 나는데요. 그거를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제가 그죠, 마이크를 좀 부탁했어요. 마이크를 우리 장로님에게, 우리 권사님에게 마이크 좀 사다 주십시오. 이거는 너무 중요한 마이크라서 여기 없어요. 저 서울에 아니면 저 미국에 <laughs> 워싱턴에 만 있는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이크 좀 사오십시오 하면서 비행기까지 탔는데 그죠? 워싱턴 DC에도 가보고 그 조금 또 워싱턴하고 저 토론토하고 가깝더라고, 캐나다고요. 거기 올라가가지고 뭡니까? 나이아가라 폭포도 좀 보시고 <laughs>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했습니다. 또 국회의사당도 뭡니까? DC, 워싱턴 그런 데도 가가지고 구경도 하십시오 했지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뭡니까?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사와야 됩니다. 그건 안 가도 돼요. 그죠? 나이아가라 폭포는 안 봐도 되고, 그죠? 또 워싱턴 DC 홀로코스트 그 안 가도 됩니다. 진짜는 요거 아닙니까? 그죠? 요거를 위해서 덤으로 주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거. 그죠? 그 마찬가지로 성경 66권도 진짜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데 유익한데 진짜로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는 거죠.
그 은혜를 여러분들 진짜 받게 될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 은혜가 뭐냐면 누가복음 24장 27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66권 속에서, 그러니까 성경 60, 모세와 선지자의 글, 모든 성경은 뭐를 뜻하냐면 구약 39권을 뜻합니다. 모든 성경, 구약 성경의 39권의 주제가 뭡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그죠? 그리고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든 성경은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요한복음 20장 31절 보니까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무엇을 얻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고 했습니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경 66권의 핵, 그죠? 짤순이에 요 성경 66권을 쫙 짜버리면요, 천몇 몇백 장 되지 않습니까? 그걸 짤순이에 쫙 짜버리면 어떤 단어만 나왔냐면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9자가 나온다더라고요. 그 맞다 싶더라고요. 그게 성경의 주제입니다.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그죠? 이 은혜를 여러분들 정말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구약은 메시아 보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입니까? 다른 이야기 아닙니다. 수천 홍해가 갈라지고 광야 40년 동안 만나 내리고 뭐 그런 것만 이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 주제가 뭐냐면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 그죠? 그 이야기입니다. 다 망하게 됐지만 하나님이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산다. 할렐루야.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살듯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산다. 그 이야기인 겁니다. 그죠? 다 사단에 노예되고 그죠? 어려움 당하는데 그죠? 문인방과 문설주에 뭐 바르면 빠져나온다는 말입니까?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항복하는 방법이 문인방과 문설주에 유월절 흰장에 피를 발라라. 피 제사 드리면 살아난다는 이야기가 구약이에요. 메시아 보내주겠다는 겁니다. 그 메시아를. 그죠? 그리고 그죠? 때로는 놋뱀, 다 불뱀에게 물려 죽었는데, 다 물려 죽게 됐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를 해라 그랬습니까?
놋뱀을 달아라. 놋뱀. 장대 위에 놋뱀을 달아라. 구리 위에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다 나음을 얻게 될 거다. 그래서 이거는 요한복음 3장 15절에 16절 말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장대 위에 놋뱀이 달린 것 같이 인자도 달려야 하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뭡니까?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 그리고 모든 놋뱀, 도피성, 모든 수천 수억만의 잡았던 양이나 짐승의 피, 모든 것이 메시아 보내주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신약은 예수님이다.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재앙받았던 이유가, 언약의 백성들이 계속 실패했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이 구원을 주셨는데 사단의 권세에서 죄로 말미암는 저주 재앙에서 이 지옥의 배경 속에서 구원할 복음 주셨는데 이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를 살리라고 주셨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뭡니까? 우리만 구원받아야 돼. 그게 선민사상입니다. 저 이방인들은, 저 아수르 나라는, 우리를 괴롭히는 그 나라는 구원받으면 안 돼. 이런 사상이 박혀 있었어요. 그래서 요나가 어디로 갔죠? 하나님은 지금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4만 4천 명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그 길로 가서 좀 복음 전하라 이랬는데 요나는 뭡니까? 아수르는 우리를 괴롭히는 자예요. 우리를 실패시킨 자예요. 몇십 년 동안 우리를 괴롭힌 그 나라인데 갈 수 없습니다 해가지고 어디로 갔습니까? 저 다시스로 갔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어렵다. 복음 주셨는데, 전 세계를 살리는 복음 주셨는데 복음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성환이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웃기더라고요. 성환아, 우리 정말 복음 전하러 가자. 일본도 살리고 중국도 살리고 전 세계 살리자니까 아빠 일본은 안 돼요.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인데 <laughs> 이렇게 이러더라고요. 성환아, 다 아담의 후손이잖아. 물론 이제 우리를 괴롭힌 거 맞고 잘못된 거 맞지만 그 사상 가지고는 진짜 맞아 죽을 사상이다. 하나님께 맞아 죽을 사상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 전했는데요.
그런 사상 가지고 안 돼요. 우리를 36년 동안 막 괴롭힌 나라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뭐를 보여야 되냐면요, 하나님 떠나서 아담이 우선으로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 떠나서 마귀에게 붙잡혀서 지금 고통당하는 그 현실을 지금 봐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보기를 주님에는 축복드립니다. 그죠? 이 사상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율법 사상, 맞냐 틀리냐, 복음 주셨는데 살리는 것은 복음인데 이거 먹어야 된다, 술 먹어야 된다, 뭐 해야 되냐, 담배 피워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복음 주셨는데, 생명 살리는 복음 주셨는데 자꾸만 다른 율법 가운데 빠져가지고 어떤 사람은 막 세례요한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사회정의운동 하는 정도로. 그래가지고는 안 되죠. 그냥 방언운동하고 신비운동하고 죽은 자 살리고 이 정도로 알고 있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또 예레미야로 알고 있었잖아요. 박애운동하고 국수 삶아주고 좋은 일하고, 그거는 물론 오른손이 해야 될 일은 왼손도 모르게 하는 거죠. 그런 거지. 그게 추가되면 안 되고요. 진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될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 아멘입니까? 이 세상의 문제가 진짜 창세기 3장 문제예요. 사상 문제고 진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복음을 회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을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237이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못 가야 될 나라가 없는 줄 믿습니다. 일본도 가야 되고 중국도 가야 되고 러시아도 가야 되고 이제 통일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죠? 육로를 타고 저 유럽까지. 그죠? 벌써 그 광명역을 보니까요. 2021년인가 첫 티켓 파리까지 갈 수 있는 유라시아 그 관광열차 모의 그 뭐 티켓을 뭐 판매하더라고요. 딱 그것처럼 이제 육로를 타고, 그죠? 이제 복음 전하러 날이 저 KTX 타고 저 파리까지 갈 날이 곧 오게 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야 됩니다. 우리 마음은, 그죠? 전 세계 복음화, 그리스도 세계 복음화가 여러분들의 은혜요, 여러분들의 사상이요, 여러분들의 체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은혜를 창세기 6장 8절에 말씀해, 그죠? 노아가 이 은혜를 여호와께로부터 받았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죠? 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 그죠? 이 메시아에 대한 은혜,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받았다 이 말은 누가 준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만 주권은 하나님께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 주시냐면요, 이 은혜를 진짜 사모하는 사람에게.
그죠? 사모하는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노아와 같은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다 네피림으로, 다 죄악 가운데, 다 육신 가운데 홍수심판 다 떠내려가는데, 우리 똑같이 떠내려가야 될 사람인데, 그러나 그 가운데서, 네피림 가운데서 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이 임한 겁니다. 은혜 주신 겁니다. 노아야, 방주를 만들어라. 그게 이제 들려진 거죠. 이 세상의 문제가 진짜 무슨 문제고 왜 방주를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은혜를 노아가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이 은혜를 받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진짜 이 세상의 문제가 뭔고, 이 세상에 진짜 필요한 것이 뭔가, 이 은혜를 회복하고 전 세계 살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틀린 은혜를 바꾸라. 제가 생각하면서 쭉 적었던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미끼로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laughs> 미끼로. 하도 안 믿으니까, 그냥은 안 믿으니까 하나님 미끼로 딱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건강 축복, 또 경제 축복, 사업 축복, 건강 축복, 자녀 축복, 또 학업 잘 되고 막 이런 있잖아요. 그건 하나님 미끼로 주신 겁니다. 진짜 은혜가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진짜 은혜는 아닙니다. 초보적인 은혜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초보적인 은혜에서 벗어나게 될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진짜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진짜 은혜를, 노아가 받았던 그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그죠? 노아가 받았던 그 은혜를 하나님 나에게 체험케 해달라고. 진짜 네피림으로 다 떠내려가고 있는데 50% 60%가 지금 정신문제로 우울증으로 다 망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은혜를 나에게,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자꾸만 우리는 틀린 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90%가 미자립이고 10%는 분쟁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복음 전해야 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될 교회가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재앙 만났는데 나만이라도 이 은혜를 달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삼천제자 운동의 응답의 주역으로 여러분의 한 해 동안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 노아가 받았던 그 은혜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네피림으로 육신이 되어서 죄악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들, 하나님 그들을 복음으로 살릴 수 있는, 237 나라 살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